크래프톤 보호예수 풀린다고 털린 흑우 없제? 크래프톤 오늘 보호예수 때문에 개쫄아서 계속 쳐다봤던 조알파카입니다. 직원들이랑 저녁을 먹었는데 낙타보다는 알파카가 맞다 그래서 닉네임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김알파카님이 계신데 제가 자주 보거든요. 조알파카로 바꾸겠습니다. 그나저나 보호예수 풀렸는데 크래프톤 오늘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죠. 그냥 변동 하나도 없이 안심을 했는데 역시나 실적 발표하고 나서 지금 시혜가가 빠졌어요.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 다시 이십팔만 원을 찍었는데 내일 왠지 더 빠질 것 같아요. 지금 다시 한번 위기가 오지 않을까 싶은데 뭐 다시 이십육만 원 온다? 뭐 또 기다려 봐야지. 뭐 더 이상 뭐 물 탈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래도 예수금 조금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습니다. 이대로 그냥 쭉 오르면은 이게 주식이 아니지. 이렇게 쉽게 과연 돈을 벌게 해주지 않잖아요, 주식이라는 게. 그래서 다시 한번 하락세 오더라도 버텨낸다. 지금 들어간 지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멘탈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크래프톤은 지금은 약간 안정세에 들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고 내일 하루 금요일 그래도 하나 남았는데 어, 지금까지 악재는 다 끝났고 계속 요즘 뭐 쓸데없는 가상인간 얘기 나오고 뭐 이래요. 계속 엔에프티 얘기 나오고. 그래서 그런 거 좀 언론 플레이 안 하고 주가 좀 올라줬으면 좋겠어. 최소 사십만 원까지는 회복해야지. 그래도 오십팔만 원 찍었는데. 그래서 사십만 원 찍을 때까지는 하나도 안 팔고 무조건 기다릴 거고, 오늘은 위메이드 그래도 들어가신 분들 거의 하한가 수준으로 맞았던데 설마 내일 크래프톤 그 정도는 안 되겠지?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면은 진짜 멘탈 나갔는데. 네, 그래서 제발 오늘 기도 매매 하겠습니다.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? 물 뜨고 그냥 기도해야지. 기도 매매 들어갑시다.